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고 몸도 지치고 삶의 의미가 흐릿하게 느껴지신 적 있으셨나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지혜로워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혜보다 먼저 찾아오는 것은 외로움, 허무, 그리고 말 못할 아픔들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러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위로하시는지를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당신의 지친 영혼을 따스히 어루만지는 그분의 음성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까? 첫 번째, 내가 너를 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43장 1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시간을 지나왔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바빴던 젊은 날, 건강 걱정과 외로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누군가 나를 그냥 노인이 아닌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로 불러주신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되지 않으십니까? 이제는 다른 이의 도움이 필요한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사실이 우리의 삶에 다시 힘을 줍니다. 두 번째, 내가 너를 도우리라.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이사야 40장 29절. 연세가 드시면 자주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합니다. 예전 같지 않아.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힘들어. 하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고요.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해 주신다고요. 그 힘은 어떤 특별한 운동 능력이 아니라 마음의 힘, 살아갈 의지, 평안을 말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시겠습니까? 주님, 저에게 새 힘을 주소서. 이 한마디 기도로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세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인생의 끝자락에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 걸어가는 지금, 죽음에 대한 두려움, 남겨질 가족에 대한 걱정. 그 마음을 누가 이해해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아무도 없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당신이 병실에 누워 있을 때도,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에도 하나님은 가장 조용한 음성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떠나지 않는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네 번째, 나는 너를 위로하노라. 하나님의 위로가 늘 함께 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위로하는 자라. 이사야 51장 12절. 위로라는 말, 나이가 들수록 더 간절해지는 단어입니다.
젊었을 때는 위로받을 시간도 없었고 위로를 구하는 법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끔 괜찮다. 그동안 잘 살아오셨다. 이런 말 한마디가 눈물 나도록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위로하는 자다. 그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길 바랍니다. 눈물 날 일이 많았던 생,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섯 번째, 내가 너를 사용하노라. 인생의 마지막 사명입니다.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십니까? 이 나이에 내가 뭘 더 할 수 있겠어? 이제는 뒤로 물러설 때야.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전히 증인으로 부르십니다. 당신이 살아온 삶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자녀에게, 손주에게, 이웃에게 당신이 들려주시는 말씀 하나, 기도 하나, 미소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됩니다. 나이가 많아서가 아니라 더 오래 하나님과 함께 걸어오셨기에 당신은 더 큰 사명을 지닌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묵상과 기도의 시간입니다. 이제 함께 눈을 감고 짧게 기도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친 몸과 마음 위에 새 힘과 평안을 부어주소서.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은 혼자가 아니십니다. 당신의 삶은 귀하며 당신의 오늘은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혹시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오늘을 눈이 부시게 살아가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평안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